반자사 지금 사냥이 끝났거든요. 일단 정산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계정이거든요. 이 계정이 지금 뭘 했냐면은 이 계정으로 삼색경당 천 개를 써서 사냥을 했어요. 그래서 이 지금 캐릭터에 삼색채 천 개 동안 사냥해서 얻은 아이템을 전부 다 지금 모으고 있거든. 일단 다 모으고 한번 합쳐볼게요. 다 모으고 합쳐보기가 뭔 소리야, 씨. 근데 여기 빈궁이 사냥 난이도가 낮은 데에 비례해서 드랍되는 템도 구져가지고 좀 별로긴 한데. 오케이. 어? 여기 소분정 안 주네. 아, 그러면은 안 주네요? 안 주는데? 지금 반자사를 했는데 소분정 하나도 못 먹었어. 하나도 못 먹었어. 자, 선조의 영혼석 백구십육 개, 얼음결정 사백육십사 개, 그리고 백돌제조석 백사십팔 개, 그리고 빈궁 보물지도 이렇게 열 개 나왔는데, 빈궁 보물지도 같은 경우는 안 팔리는 아이템이에요. 뭐 이렇게 간혹 가다가 팔리기도 하지만 이거는 안 팔리는 템이라 봐야 되거든. 일단 올려는 놔볼게. 삼십만 원 일단 올려는 놔볼 건데, 이거는 원래 그냥 버리는 템이라고 보면 되거든요. 벽돌 제조서도 뭐, 어 뭐야, 벽돌 제조서 오만 원에 올라있네? 이게 팔리나요? 일단, 일단 올려는 놔볼게. 나도. 뭐야? 어, 하나 팔렸다. 선조의 영혼석. 자, 선조의 영혼석 팔십만 원. 구십오만 원에 올라있네? 그러면 구십사만 원 기준으로 한 이억 나오겠다. 얼음 결정은 상대팀이죠? 이거 왜 올라있어? 저거는 상제일 건데. 쓴, 쓰는 재료가 아무것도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얼음 결정이 만 원일 거야. 네, 만 원이죠. 백육십사 개, 아, 사백육십사 개. 어, 말을 잘 못하네, 얘가. 얼음 결정 사백육십사 개에다가 일만 원이고요. 그리고 뭐라 해야 되냐? 중국 선조석? 이게 지금 몇 개가 떴냐? 백, 백구십사 개 떴나? 이게 구십사만 원이고, 뭐 사실 지도 조각 이거는 그냥 뭐 그냥 버리는 템이라고 되니까. 몇 시간 동안 사냥했냐고요? 삼색 정단 천 개 썼습니다. 천 개. 아니구나. 천십 개 썼네요. 삼색 정단 천십 개. 본캐 레벨이 백팔, 백칠십구 렙에서 레벨업을 해서 백팔십 레벨 됐어. 그러니까 백칠십구 점 오. 그래서 삼색 정단 천십 개면은 사백이면은 사십만 사천 포만감. 그리고 본캐 레벨 백십구 점 오 더하기 백오십, 이백이십구 점 오야. 사십만 사천 나누기 이거를 하면은 총 천칠백육십 회의 전투를 했음. 정확하진 않아요. 그러면은 천칠백육십 회 전투를 했고 수익을 계산해보면은 사백육십사 곱하기 일 점 삼 하면은 얼음 결정은 육백삼만 원, 선조석은 육십사만 원 곱하기 백구십사 개 기준으로 일억 팔천만 원. 그리고 벽돌제조소가 나왔는데 벽돌제조소는 그냥 상제했다고 치고 벽돌제조소 백오십 개 기준으로 하나에 사천삼백 원 막 이렇게 준단 말이야. 그럼 육백삼 점 이 더하기 일억 팔천이백삼십육만 원 하면은 총 수익은 일억 팔천팔백삼십구만 원이고요. 그러면은 나누기 천칠백육십 회를 해주면은 일 회 전투당 십 점 칠만 원의 기대 수익을 갖게 되네요. 대충 계산한 건데 뭐 대충 이 정도다. 빅무기가 십칠만 원이다. 참고로 빅무기가 참고로 십칠만 원이었어. 어, 빅무기보다 훨씬 돈이 안 되죠. 그 다음에 다음번에 가볼 사냥터는 조선선조석. 조선선조석 같은 경우는 포항에 있는 어딨냐? 어, 음, 계림정원 여기 있죠. 여기는 석사자를 잡을까? 아니면은 석사자는 너무 만-, 만만하지. 얘 잡을까? 낭장해온? 칠수계원? 얘는 못 잡던데. 석사자가 제일 무난하긴 한데 여기 붙으면 터질라나? 내가 궁금한 게 여기가 내부대가 붙으면 얘가 터지는지 안 터지는지 잘 몰라. 오, 개꿀. 아, 여기 칠수계혼 있네. 아, 터지겠다, 터지겠다, 터지겠다. 아, 이거 빼박 터진다. 괜찮나? 아니, 아니, 터지겠다. 아, 저기 괜찮은데, 사냥터. 아, 터지겠다. 안전하게 그냥 석사자 잡아야겠다. 어우, 사람 개 많어. 아, 근데 내부대면 거의 풀부대긴 한데, 이게 단약을 제가 안 쓰고 사냥을 하고 있어가지고, 이게 단약으로 회복이 안 되면은, 나중에 되면은 막, 아, 저 잡을까? 아, 어쩌지? 황돌 백팔십만 원 한다고요? 아, 그니까. 지금 이거 컨텐츠 할 때가 아닌데.